아, 이거 그쪽으로 가야 되나? 아, 납작하게 만들러 갑시다. 이 기계로 쇠막대기를 으스러뜨리라는 건가요, 유저 단감님? 으, 가까이 가기 싫은데. 무서웠어. 잘했어, 니코. Good boy. Good girl인가? Good girl. 태양광 정지라고 적혀있어요. 아, 고쳤지요. 정말 기발하네요. 귀여워. 충전한 배터리가 제 역할을 해주길 빌어야겠네요. 와, 우리가 해냈어요. 그렇죠, 유저 단관님? 이 세계에 온 후로 여러 가지 성과를 이루었네. 하지만 그것도 여기까지야. 어떤 상자를 열기 위해서는 코드가 필요하거든. 하지만 그 코드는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좋아, 어서 찾아봐. 어딨더라? 어? 어, 바뀌었어. 육육공구오사. 아, 이렇게 랜덤으로 바뀌는 거구나. 근데 처음에는 막 되게 이상한 글씨 많이 써져 있었는데 지금은 없네요. 안 써져 있어. 육육공구오사인가? 이사인가? 오사.
나만의 방식이 있지. 아, 네. 금고 안에는 뭐가 있어, 니코? 아, 맞다. 어디 보자. 아, 방독면이에요. 아, 맞. 저건 뭐죠? 저거 나올 때마다 깜짝 놀란다. 아, 이쪽 길이 아닌가? 아니었다. 분기점이라고요? 네. 진엔딩 보고 싶어요. 그게요, 유저 난가님이 도와줬어요. 아무튼 맞아요. 저기 괜찮아요? 하긴 목이 심하게 쓸었으니. 기다려요. 유저 난가님과 제가 당신을 도울 방법을 찾아볼게요. 초소, 초소지역. 아, 여기가 초소지역이야? 어? 동쪽 채석장? 여기? 못 가는데요? 어떻게 가? 아, 여기서 일지? 아이고. 어, 아, 여, 어, 여기에서만 빛나네? 진짜? 어, 뭐지? 아, 이 책장을 찾았어요. 이 방을 그린 그림 같아요. 혹시 우리에게 이곳에 와야 한다고 하는 걸까요? 우린 이미 왔지만요. 그러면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뜻이겠네요. 뜻이겠대. 뜻이겠네요. 근데 뜻이겠대. 뭐죠? 된, 된 건가요?
바닥에? 아, 클로버예요. 응. 뭐지? 아, 이렇게. 어. 어, 됐다. 됐다. 방금 무슨 일이었죠? 어. 방금 보셨어요, 유저 난간님? 이 광산 수레가 난데없이 나타났어요. 하지만 거길 보고 있진 않았어요. 당신 말대로 일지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 로봇 아가씨를 찾아봐야겠어요. 그냥 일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는 중이었어요. 그러다가 이 방을 그린 것 같은 페이지를 찾았죠. 고개를 들었더니 이 광산 수레가 난데없이 나타났어요. 걱정해야 하는 일일까요? 그러니까 신기해. 이 방 안의 동작을 감지해서 스스로 나타난 거. 와. 아, 말이 되네요. 어, 이제 가능하대. 저 광산 수레를 둘이서도 탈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함께 가고 싶어요. 물론 유저 난간님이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 장소는 으스스하다고요. 역시 로봇. 하지만 그러면 위험하지 않아요? 그렇군요. 음, 잠깐만요. 갑시다. 좋아요. 출발해요. 무르.
되게 느린데? <laughs> 그래서 무섭다. 뭐야, 점점 쟤 뒤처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건 내 프로토콜에는 이런 곳이 없는데? 이건, 이건 내가 내게 보여주려는 게 아니야. 여긴 어떻게 왔지? 한 사람밖에 생각할 수 없군. 그가 연락한 거야? 그는 언제부터 이런 걸 해온 거지? 하긴 이 시점에선 중요하지 않아. 넌 경계를 벗어나고 있어. 돌아가야 해, 돌아가. 나쁜 일이 생길 거야. 아주 나쁜 일. 이러다간 니코가 위험해져. 에? 돌아가. 아, 니코가 위험해지면 안 되는데? 아, 전 갑자기 예감이 좋지 않아요. 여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예감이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유저 난간님? 돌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진엔딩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계속, 계속 가야 되나요? 어, 어떠, 어떻게, 어떻게. 진엔딩은 계속 간다고요? 어, 그러면 일단은, 일단 내 목표는 이 회차는 진엔딩 보는 게 그거였으니까 일단 전 계속 가겠습니다. 유저 난간님이 계속 가래요. 아, 뭔가 미안한데. 아, 우리 니코 다치면 안 되는데. 쟤 점점 뒤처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내가 너무 빠르니? 자, 그래. 같이 가자. 우리 같이 가자. 어. 다시 길이 끊겼어요, 막. 구멍이 송송. 어? 뭐지? 어? 수레가 멈췄어요. 선로가 여기서 끝나나 봐요. 그래서 여긴 어디죠? 전망실? 어? 응? 어? 이상하네요. 배터리로 작동하는 걸까요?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유저 단관님이 같이 있으니까요. 어, 무서워. 아마 여기로 들어가 봐야겠죠? 어? 네 눈의 빛을 보면 알 수 있어. 넌 내가 만나야 할 사람이야. 이름이 뭐야? 니코요. 누가 보낸 거야? 아, 음, 글쎄요. 잠깐, 누가 절 이 세상에 보냈냐고요? 전에 제가 구원자라는 이야기를 해준 로봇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아마 유저 난간님이 보냈겠죠? 신이니까요. 그 로봇은 당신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둘이 서로 아는 사이인가요? 아? 많은 기억이 보안상의 이유로 삭제됐거든. 기억이 삭제되다니? 끔찍하네요. 하긴, 로봇에게는 별로 큰일이 아닐지도. 광산수레를 타고 왔어요. 하지만 네가 광산에 들어왔을 때는 광산수레가 거기에 없었어. 아냐? 맞아요. 그럼 수레를 어떻게 찾았지? 제가 찾은 건 아니에요. 로봇 아가씨는 광산수레가 알아서 왔다고 생각하지만 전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일지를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앞을 보자 수레가 있었죠. 펑 하고 그냥 나타난 거예요. 알았어요. 벌써 시작된 거네. 어, 뭐지? 저기... 그게 뭐죠? 내 메인 메모리 디스크를 내게 맡길 거야? 넌 그 책을 보여줘서 나의 첫 번째 테스트를 통과했어. 이번에는 백업을 설치할 방법을 찾아야 해. 백업을 설치... 하지만 먼저 누군가와 같이 왔지? 유저 난간 말고. 이 세상의 주민 말이야. 네, 빨간 머리의 로봇 아가씨와 함께 있어요. 지금은 컴퓨터실에 있어요. 그러면 날 봤다는 말은 하지 마. 아직은. 이런 식으로 날 알아채게 할 순 없거든. 어, 알았어요. 내 메모리 복구를 도와줘. 백업을 하고 나면 디스크를 가져다줘.
수아, 안녕하세요. 디스크. 네, 컴퓨터예요. 뭐지? 얘가 저잔가? 누구지? 비밀스럽네, 정말. 알았어요. 어? 백업 요청이 거부되었습니다. 뭐? 그러지 뭐. 어, 뭐죠? 십자가. 이 건물에 치료 유닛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로봇. 이 건물에 로봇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기. 이 건물에 전원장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내가 그러면 직접 갔다 와서 봐야 되나? 나갔다 와야 되나? 어떻게 돼가요? 광산을 위한 게 아니야. 정말요? 하지만 한눈에 알아봤잖아요. 그렇군요. 아하! 아하! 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시점이지. 이렇게 찍으려면 카메라가 공중에 있어야 해. 하지만 주변에서 카메라를 본 적이 없단 말이야? 오사카인데요? 네, 거기 있던 건 막다른 길? 귀여워. 나도 보자. 나도, 나도 보자. 같이 보자. 와, 나는 저거 동영상 저거 못 보는 거야? 나갔다 드- 와야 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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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뭐야, 되게 빨리 도착했네요? 아까 갈 때는 되게 오래 걸렸는데. 아, 여기도 안 되네. 어디로 가야 되죠? 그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네.
이쪽에 미로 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잠깐만. 일단 여기 뭐지? 아, 아. 길이 이쪽인가? 어. 여기가 구인가? 일일, 일일구. 일일구구. 일일구구 여기엔 아무도, 아무도 없죠. 일일구는 아무도 없다. 일일구 엑스. 일일팔. 거기서 뭐라는 거예요? 혼자서요? 일일팔에는 지키는 애. 지키는 애 있고, 여기는 일일이. 일일이는 병원. 일일칠. 여기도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고. 일일칠 없다. 여기가 일일공.
기계를 그려놨다? 일이공 엑스 기계 그림. 아까 뭐 막 전기 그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전기는 뭘 말하는 거지? 잠깐만. 전기는 뭘 말한 거지? 전기 표시? 저건 너무했어. 아, 어... 아, 여기를 안 갔었다. 일일삼. 이걸 말하는 건가? 일일삼 발광새우. 발광새우 여기에만 있었나? 일이구, 일일칠. 어, 여긴 없었고. 일일칠. 일일칠. 여기만 들렸다가 이제 여기도 없고. 그러면은 갑시다. 르... 어, 브금이 달라. 브금, 브금이 다르네.
일일공 없어. 일일칠 없어. 일일이 병원. 일일팔 어, 지키는 애. 일일삼 발광새우가 있었고, 일일구 없어. 이거 맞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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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는데? 뭐지? 뭐지? 치료 유닛. 로봇. 로봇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원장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일구 옆에 로봇 서 있는 것도 이거 배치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안 돼. 뭐지? 일단 일일이는 맞고, 일일팔 지키는 애 있는 거 맞고, 로봇 있는 거 맞고, 일일삼 발광새우 맞고, 일일구, 일일구랑 일일칠, 일일공, 일일공, 일일일구, 일구랑 일칠일공. 아, 정말 귀찮게 하네. 아, 뭔가 처음에 들어왔을 땐 브금 무서웠는데 듣다 보니까 브금이 좋네요. 거주지역? 어, 거주지역이구만. 잠깐만. 아까 일일구, 일일구, 일일구. 아까 터미널 작동한다 하지 않았나?
여기가 일일구. 하지만 전 얼마 전에 여기에 왔는걸요? 제 말은 이 세상이에요. 보여요? 태양을 가지고 왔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정말요? 당신은 뭘 위해 만들어졌죠? 아, 왜 그래야 하죠? 길들여져요? 아, 아, 여기 일일구에도 이거 전기 있구나. 전환장치. 아, 그러면은 저거 새우는 저게 아닌 건가? 새우도 맞지 않나? 일일칠, 일일구. 아, 깜짝이야. 아, 어, 알았어요. 알겠어. 아, 비켜.